이건 항상 그녀의 어깨 위에 있는 거야. 뭘 만들까? 맞아, 나에게 이런 케이크를 만들어줘. 아무 일도 아니야. 내가 해낼 수 있지. 밀가루와 우유가 필요해. 이제 계란 2개를 꺼내고 버터, 물론 설탕, 그리고 이걸 모두 잘 섞어야지. 반죽이 아주 잘 만들어졌어. 그렇지, Wednesday? 손 움직여. 먼저 밀가루. 그래. 그리고 우유. 계란도. 좋았어. 그리고 설탕도 잊으면 안 돼. 이제 이걸 모두 잘 섞어줘야 해. 그리고 난 뭔가를 추가할 거야. 그래, 이렇게 하니 훨씬 더 낫네. 잘했어, 손. 손이 그녀를 대신해서 모두 만들었어. 좋아, 대단하다. 벤 준비해. 요리를 해야 해. 머핀을 가지고 이걸로 첫 번째 단을 만드는 거야. 그리고 휘핑크림으로 덮는 거지. 그런 다음 더 작은 머핀으로 한 층을 더. 휘핑크림은 더 많이. 정말 예쁘다. 맛있네. 저기 손이 굴리는 건 뭐지? 내 케이크 다 된 것 같은데. 손이 어디 있지? 아무도 본 사람 없어? 좋아, 케이크나 만들자. 손이 없는 건 익숙하지 않은데 내 칼이 어딘가 있어. 필요 없는 것은 잘라내고, 그래도 손이 이걸 만드는 걸 도와줬으니까. 여기를 조금, 저기도 조금. 이러면 진짜 뇌처럼 보여. 어때? 마음에 들어, 베티? 그래, 당연하지. 좋아, 케이크 혼자 만들어지진 않지. 이제 두 번째 단계를 만들 시간이야. 케이크빵을 크림으로 덮고 이제 주걱으로 반듯하게 펴야 해. 케이크 장식이 조금 부족한 것 같네. 지금 우리가 이걸 할 거야. 틀에 밀크 초콜릿을 바르고 빨리 굳도록 스프레이를 뿌려줘야 해. 이제 누텔라와 땅콩을 넣어야지. 진짜 M&M이야. 큰 것은 어디에? 작은 것은 위에 뿌려줘야지. 어허, 그래. 내 케이크는 다 만들어졌어. 내가 너무 잘한 것 같네. 그렇지 않아, Wednesday? 너무 달콤해. 여기에 피를 뿌려줘야겠어. 그래, 더 많이. 눈이 없으면 안 되겠지?
이렇게 하니 훨씬 더 훌륭해 보이는데? 페이지는 무지개를 좋아해. 무지개를 추가하자. 아주 좋은 케이크야. 우와, Wednesday. 네 케이크 살아있는 것 같아. 당연히 살아있지. 이건 뇌인데. 자, 이제 먹어볼 시간이야. 이건 커다란 M&M 케이크야. 이건 뇌인가? 그래, 벤의 케이크부터 시작하는 게 좋겠어. 그래, 이건 그냥 휘핑크림과 커피 케이크잖아. 물론 맛있지. 하지만 케이크는 아니야. 좋아, 이제 셰프의 케이크야. 우와, 정말 큰 초코볼이다. 끝내주게 맛있어. 케이크는 더 맛있어. 정말 달콤하다. 이제 Wednesday 케이크를 먹어볼 시간이야. 이건 진짜 피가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잠깐. 이건 딸기 시럽이잖아. 그럼 이건? 눈알 젤리네. 정말 맛있다. 우와, 케이크도 너무 맛있어. Wednesday 이게 이겼어. 멈출 수가 없어. 어, Wednesday? 축하해. 난 이 케이크 너무 좋아. 아, 잠깐만. 이게 왜 움직이지? 사람 손이야? 도와줘. 내 머리 위에 올라갔어. 누가 이것 좀 치워주세요. 거기 있네, 손. 이제 뭐야? 이것도 괜찮아. 파스타 먹고 싶어. 라면? 그래, 이건 애들도 할 수 있는 거지. 컵라면이 있어. 뚜껑을 열고 수프를 집어넣고 주전자에 물을 끓여주면 되지. 저기는 뭐지? 오, 정말 끔찍하네. Wednesday는 접시에 징그러운 벌레를 놓고 있어. 내 생각엔 페이지가 이걸 좋아하지 않을 것 같은데 내가 버려줄게. 당신들 정말 시시해. 좋아, 내가 파스타를 해줄게. 젤라틴에 물과 빨간색 색소를 조금 넣는 거야. 잘 저어주고 이제 내 정원 가위가 필요해. 컵에 들어있는 빨대에 필요 없는 부분을 자르고 여기에 젤라틴 반죽을 붓는 거야. 오레오 쿠키를 분해해서 아무도 보지 않게 이렇게 하지 않을 수가 없네. 크림이 너무 맛있어. 이제 쿠키를 가루로 만들고 그 위에 내가 만들 젤리면을 올리는 거야. 자, 여기 스파게티. 이걸 여기 위에 올려놓고. Wednesday는 자신의 레파토리가 있네. 난 가정식 파스타를 만들 거야. 이렇게. 이제 이걸 삶아야 해. 왜 그렇게 어렵게 해? 그냥 끓는 물을 붓기만 하면 되는데. 이제 뚜껑을 닫아야 해. 뚜껑을 닫는다고? 에이, 뚜껑이 닫히지가 않네. 오, 그래, 생각났어. 이제 다리미로 이걸 반듯하게 눌러주는 거야. 배워, 베티. 누가 배워야 하는 건지. 좋아, 내 파스타는 다 익었어. 이제 이걸 튀김기로 튀길 거야. 그냥 올려두고 치즈를 갈아서 뿌려줄 거야. 고르게 뿌려야 해. 다음은 장식을 위해서 토마토 몇 개. 예쁘네. 정말 끝내줘. 너무 어려워. 내 라면도 전혀 부족하지 않아. 지금 이걸 열기만 하면 되는데. 이런, 너무 단단하게 닫혀버렸네. 어떻게 하지? 맞아. 껌을 이용해서 빨대를 옆에 붙여주는 거야. 이게 더 편해. 짜잔! 내 라면 준비됐어. 우리 것도. 모두 준비가 됐으면 가장 안전한 것부터 시작해야지. 어? 이거 너무 단단한 거 아니야? 너무 마른 마카로니 같아. 그저 그래. 이 흙 위에 올려진 것은 뭐지? 살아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먹어봐야겠어. 먹을 수 있기를 바라야지. 기다려봐. 페이지, 잠깐만. 이건 젤리와 오레오잖아. 너무 맛있어. 좋아, 배는 뭐지? 포크는 필요가 없을 것 같아. 빨대를 뚜껑에 꽂아야 하는 것 같아. 후, 이건 씹던 껌이잖아. 그래도 먹어보자. 국물은 맛있고. 면도 그렇고. 벤, 네가 이겼어. 아주 마음에 들어. 정말이야? 내가 이겼다고? 오, 그래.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오, 미안해.
코카콜라부터 시작하고 싶어. 날 실망시키지 않기를 바래요. 뭐라고? 간단하지. 뭘 만들어. 그냥 보통 코카콜라를 가지고 오면 되는데. 이걸 열어서 너무 마시고 싶어. 내가 이걸 마셔도 엠마가 반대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냥 마셔버리자. 달콤하다. 시원해. 정말 콜라는 최고야. 어? 콜라가 다 끝났어? 그렇다면 내가 콜라를 만들어야겠네. 콜라를 만들기 위해서는 뜨거운 냄비에 초콜릿을 넣고서 녹여야 해. 그 다음에 아야, 너무 아파. 너무 뜨겁잖아. 특별한 장갑이 있어야지. 받아. 더 이상 되지 않도록. 고마워요, 할머니. 자, 이제 이 초콜릿 액을 콜라병 안에 집어넣을 거예요. 마지막까지 엠마가 이걸 그냥 보통 콜라라고 생각할 수 있도록. 이게 끝이 아니죠. 이제 M&M을 넣을 시간이에요. 이제 이걸 열어야 하는데 왜 이렇게 열리지가 않죠? 어허, 얘야, 장갑을 벗어야지. 맞아. 또 한 번 고마워요, 할머니. 사탕을 열어서 이것도 병 안에 집어넣는 거예요. 다 된 거니? 당연히 맛있겠지. 하지만 전혀 유익하지 않아, 콜라는. 원래 몸에 좋지 않은 거잖아. 블루베리와 꿀은 전혀 다른 말이지. 이걸 잘 섞어주면 정말 놀라운 것을 만들 수가 있단다.
Wow.
중요한 것은 만들어진 것을 잘 섞는 거야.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야. 이제 병은 냉장고 안에 집어넣어서 차갑게 만들어야 한단다. 이제 좀 기다려보자. 그동안 뜨개질을 좀 하고 있을까? 이건 전혀 말이 안 돼. 맛있는 음료수는 전혀 다른 재료를 이용해서 만들어야 해. 먼저는 분홍색 누텔라를 가지고 시작해 볼 거야. 이건 모든 사람이 좋아한다는 걸 난 알고 있거든. 이걸로 아주 멋진 것을 만들 수 있을 거야. 병까지도 먹을 수 있도록. 병을 잘 만드는 게 중요해. 이제 안에 원하는 것은 뭐든지 넣을 수 있어. 예를 들면 병 안에 휘핑크림과 딸기, 그리고 비스킷 조각을 이용해서 진짜 케이크를 만들 거야. 짜잔! 이제 남은 것은 예쁘게 꾸미는 거야. 맛있게 먹어. 이제 이건 너무 어려워. 나도 초콜릿 콜라가 있어. 하지만 이걸 만드는 것은 훨씬 더 쉬워. 잠깐, 할머니가 어디 갔지? 이럴 수가. 내가 기다리는 동안 스위트를 다 만들었지 뭐야.
내 콜라가 준비됐어. 이제 손자가 콜라를 먹어보도록 가지고 갈 시간이네. 오, 완전히 늙었네. 예의를 완전히 잊었어. 하지만 내가 금방 고칠 수 있지. 자, 이제 여러분의 콜라를 먹어볼 시간이에요. 난 이것부터 시작할래. 가장 진짜 콜라와 닮았어. 이 안에 뭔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뭔가 아주 맛있는 것이기를 바라야지. 그래, 이거야. 이건 진짜 초콜릿으로 만들어진 콜라병이네. 안에는 내가 좋아하는 M&M과 아주 맛있는 초콜릿들이 가득 들어있어. 난 정말 마음에 들어. 이제 남은 두 개의 콜라만 먹어보면 돼. 다음으로 가운데 있는 것을 먹어볼 거야. 우와, 안에 뭔가 끈끈한 액체가 있어. 이것도 맛있으면 좋겠어. 이럴 수가. 이건 무슨 시럽 같은데? 블루베리를 넣은 꿀이야. 내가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것이라는 걸 할머니가 알아. 자, 마지막 병만 남았네. 이 커다란 분홍색 콜라를 먹어봐야지. 우와, 병 안에 케이크 아주 비슷하게 생긴 것이 들어있어. 이걸 칼로 자르면 알게 되겠네. 그래, 맞아. 이건 케이크야. 정말 맛있다. 셰프 로즈가 이번 라운드는 이겼어. 이건 확실했어. 괜히 요리한 게 아니야. 이건 내 전문이야. 이번에는 나에게 햄버거를 만들어줘야 해. 햄버거? 햄버거는 안 좋아. 그건 안 좋다고 몸에. 그래, 수지는 듣지도 않는군. 좋아, 우리 경쟁자가 줄어든 거야. 먼저 커틀렛을 먼저 만들어야 되고, 커틀렛도 당연히 내가 직접 만들 거고, 손녀를 위한 사랑을 가득 담아서 건강하게 만들어 볼까? 할머니가 아니면 누가 커틀렛을 하트 모양으로 만들겠어? 자, 이제 이걸 구울 시간이야. 난 곧 돌아올 거란다. 커틀렛이라고? 난 내 손으로 빵도 직접 만들 건데. 게다가 모든 빵을 다른 색깔로 만들 거라고. 이렇게 화려한 햄버거는 엠마도 지금까지 한 번도 보지 못했을 거야. 이제 가스토치가 이 빵들을 부풀게 만들 때까지 기다리는 일만 남았어. 난 돌아왔다. 내 커틀렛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나는구나. 엠마가 절대 참을 수 없을 거야.
정말 끝내주는 냄새야. 잠깐, 뭐지? 벌써 요리를 해야 하는 거야? 이런, 난 벌써 늦었네. 맥도날드에서 만들어진 햄버거를 주문하는 게 낫겠어. 그래도 엠마가 분명 좋아할걸? 오, 음식을 정말 빨리 배달해줘서 너무 좋아. 여기에 있는 모든 재료를 이용해서 나의 햄버거를 만들 거야. 만약에 이 햄버거를 판매한다면 수지의 햄버거라고 이름을 지을 거야. 엠마가 아주 마음에 들어할 것 같은데? 어떻게 이런 쓰레기 같은 패스트푸드를 좋아할 수가 있겠어? 셰프의 수제버거라면 다른 말이지. 이런 건 엠마가 한 번도 먹어보지 못했을 거야. 정성을 다해서 만들었어. 그리고 아주 예쁘기도 하지. 얼마나 아름답게 만들었는지 보기나 하라고. 왜 햄버거가 예뻐야 하는데 중요한 것은 맛있으면 되는 거지. 영혼이 없어. 사랑을 가지고 햄버거를 만들어야지. 내가 내 손녀를 알아. 이 아이가 먹고 싶은 대로 햄버거를 만들어서 먹을 거야. 뭐부터 시작해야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가 간다. 잡았다. 이 화려한 햄버거부터 시작해야지. 이 햄버거가 예쁘기만 한 것이 아니라 맛도 있었으면 좋겠어. 나쁘지 않네. 하지만 난 더 맛있는 햄버거를 먹어봤어. 가운데 있는 햄버거를 먹어보자. 이건 뭐야? 내가 직접 햄버거를 만들어야 하는 거야? 아니야, 할머니. 이건 할머니가 만들었어야죠. 마지막 햄버거가 난 아주 마음에 들어. 크기만 큰 것이 아니라 맛있기도 했으면 좋겠다. 어, 그래. 이건 마치 내가 좋아하는 맥도날드로 만든 것 같아. 이건 라운드에서 이 햄버거가 가장 맛있는 것 같아. 수지 축하해. 네가 이겼어. 어, 그래. 내가 말했잖아. 맥도날드 햄버거는 엠마가 가장 좋아한다고. 이걸 어떻게 이겨? 다음 라운드를 할 준비가 됐나요? 이번에는 팬케이크를 만들어야 해요. 그래, 간단하지. 내가 어려서부터 엠마를 위해서 팬케이크를 얼마나 만들어줬는데. 그녀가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난 알고 있지. 당연히 밀가루부터 준비하고. 나에게는 밀가루가 좋은 것 같아. 깊은 그릇에 밀가루와 계란 그리고 우유를 넣고 혼합해줘야 해. 이렇게 아주 좋은 반죽을 만들 수 있지. 손으로 혼합하는 것은 옛날 방식이죠. 지금은 반죽기계가 있잖아요. 모든 재료를 마찬가지로 한 그릇에 집어넣어야 해요.
Hmm.
그렇지. 난 우유를 별로 좋아하진 않아. 여기 콜라가 있어. 이건 전혀 다른 말이지. 왜 팬케이크에 엠마가 좋아하는 것을 다 집어넣으면 안 되는 거야? 예를 들면 스키틀스 같은 것. 그리고 도리토스 칩스도 잊으면 안 되지. 마시멜로도 조금 넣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이제 이걸 모두 잘 혼합해줘야 해. 반죽 기계가 이걸 잘 해줄 거야. 이건 분명 아주 아주 특별할 거야. 난 지금 팬케이크를 위한 반죽이 아주 잘 만들어지고 있어. 이건 벌써 아주 맛있어. 이제 반죽을 커다란 주사기에 집어넣고 주사기를 이용해서 후라이팬에 팬케이크를 만들 거야. 할머니가 지루한 것 같네. 예, 할머니 괜찮아요? 오, 정말 내가 정신이 없네. 이제 팬케이크를 구울 시간이구나. 엠마는 곰돌이를 좋아하지. 팬케이크를 곰돌이 얼굴 모양으로 만드는 것을 더 좋아할 거야. 우와, 이렇게 만들 수 있는지 몰랐어. 하지만 왜 그렇게 머리 아프게 해요? 그냥 전부 후라이팬에 부으면 되죠. 이제 조금 기다려볼까? 익을 때까지. 수지, 그 역겨운 것은 개도 먹지 않을 거야. 자, 여기 내 팬케이크. 이건 전혀 다른 이야기야. 특별히 여기에 신선한 딸기와 달콤한 바나나를 함께 넣으면 더 맛있을 거야. 이걸 모두 꼬치로 꽂아두면 먹기 아주 편할 거야. 그리고 초콜릿 시럽을 뿌려주는 것도 잊으면 안 되겠지? 시럽이 더 맛있게 만들어줄 거니까. 물론 흥미롭네. 하지만 엠마는 그래도 곰돌이를 선택할 거야. 특히 여기에 휘핑크림을 뿌려주면, 그리고 블루베리를 이용해서 작은 코도 만들어주는 거지. 정말 귀엽다. 이제 초콜릿 시럽을 조금 빌려가도 반대하지 않겠지? 초콜릿 시럽으로 곰돌이 눈을 그릴 수가 있어. 벌써 다 만든 거예요? 어떻게 되고 있지? 왜 내 팬케이크는 안 오지? 엠마, 그냥 이렇게 이걸 먹을 수도 있겠어. 맛있게 먹어라, 엠마. 모두 예쁘다. 세 번째 팬케이크만 빼고 도대체 이게 뭐야? 이건 나에게 나오기 전에 이미 한 입을 먹은 것 같아. 정말 끔찍해. 이 팬케이크는 먹지 않을 거야. 냄새가 나. 저리 치워. 오, 이걸로 날 죽이려고 해. 안 돼. 이건 아무 쓸모가 없어. 좋아. 꼬치에 꽂아진 작은 팬케이크를 먹어볼 시간이야. 먹어보자. 맛있다. 아주 마음에 들어. 이제는 이 곰돌이 모양의 팬케이크를 먹을 차례야. 보는 것도 행복한데 정말 귀여워. 우와, 게다가 아주 맛있어. 할머니, 할머니가 가장 맛있는 팬케이크를 만들었어요. 승리한 걸 축하해요. 내 손녀에 대해서는 내가 가장 잘 안다고 말했잖아. 내 예감이 적중이야.